여보세요?
아빤데 지금 종로에 나와 있거든. 근데 차를 어디에 세워놨는지 도무지 기억이 안 나네.
분명 걸려온 번호는 집 전화였다. 나는 이상함을 감지했다. 누구나 아빠가 있다. 내 사주는 부모님과 연이 짧다고 했다. 내가 태어났을 때 아빠는 나이가 50이었다. 엄마랑 아빠는 결혼을 늦게 했다. 엄마는 나이 40에 나를 낳았다. 어렸을 때 나는 나이 많은 아빠가 부끄러웠다. 할아버지 같은 아빠를 보여주기 싫어서 아빠가 집에 있는 날에는 친구를 데려오지 않았다. 내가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아 아빠는 교통사고를 크게 당했다. 아빠는 중환자실에서 기적적으로 살아났고 그때의 사고 후유증으로 한쪽 다리가 불편했다. 사고가 났을 때 주변에서는 워낙 큰 사고라 죽어도 이상할 게 없어 보였는데 이제 태어난 막내 아들 더 보고 오라고 천국에서 하나님이 아빠를 다시 보내신 거라고 했다. 나는 그런 아빠를 부끄러워했다. 어렸을 때 아빠는 강하고 무서운 사람이었다. 철없었던 중학생 때 친구들하고 절도를 하다 걸렸고 가정법원에서 재판을 받게 되었다. 나는 미성년자라서 아빠랑 같이 재판장에 들어가게 됐는데 판사님은 내가 아닌 아빠를 꾸짖었다. 그때 봤던 아빠의 등은 너무 굽어있고 작아 보여서 처음 보는 작아진 아빠 모습에 나는 마음이 아팠다. 우리 아빠는 누구보다 성실했다. 집이 빚더미에 쌓여 있어도 가정을 지켜보려고 일주일에 한 번만 집에 올 정도로 열심히 일만 했다. 살면서 가족여행이라고는 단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었다. 우리 집에는 다들 집에 걸려있던 가족사진 한 장 없었다. 그랬던 아빠에게 치매가 왔다. 집 전화기로 나한테 전화를 하면서 다른 곳에 와 있다고 했다. 나는 처음 겪어보는 상황에 당혹스러웠다. 치매가 오는 주기는 점점 짧아졌고 가족들은 갈수록 힘이 들었다. 아빠는 보행기에 의지해야 걸을 수 있는데 하루는 경찰서에서 연락이 왔다. 아빠가 대낮에 혼자 나와서 팬티바람으로 골목길을 기어다니다가 한 대학생에게 발견이 됐다. 아빠를 지구대로 모셔놨으니 데려가라고 했다. 그치만 나는 아빠를 찾으러 갈 수가 없었다. 그때 나는 벌금 수배자였다. 치매가 심해지면서 아빠를 케어하던 엄마도 점점 건강을 잃어갔다. 아빠는 치매가 오면 새벽 내내 소리를 지르고 욕을 하고 온 가족이 잠을 잘 수가 없었다. 나는 참다 참다 아빠에게 소리를 지르고 물건을 던졌다. 중증 치매 환자를 돌보는 건 해본 사람만 이해할 수 있는 이야기다. 무엇보다 엄마가 너무 힘들어했고 어쩔 수 없이 우리 가족은 아빠를 요양원에 모시기로 했다. 근데 그건 잘못된 결정이었다.